정사장님 다음부터 좀 조용하겠습니다. 예.
아유, 아유, 다른 거는 다 있어.
뭐, 그렇지.
다른 거 다 있는데.
조용하고 시끄럽게 하거나 뭐 상관없음.
아니 야외에서 일하니까 오랜만에 또 흥이 좀 살아나가지고.
아, 시, 실수만 안 하면 돼. 뭐 다른 거는 다 있지.
음. 야, 그거는 벌써 밥 볶나? 참기름 어디서 났노, 씨.
아, 야, 그거 봤나?
<laughs> 참기름.
뭐, 뭐 이것도 내 해놨다.
흔들만 나온다, 흔들만.
음, 매, 매 흔들어야 된다.
아니 우리 선배님은 이제
그 농장 말하면 돼.
음.
괜찮아.
볼은 열심히 차시는데 별로 말씀을 안 하시네 그 저 자리에서는.
음. 어. 좀 과묵하십니까?
근데 뭐, 뭐, 말 듣는 게 더 재밌는데.
원래 말씀이 없어. 어.
아, 그냥 욕심내지 말고 그냥 넉가락하고 뒤에서 이래 덕담도 많이 해주시더만.
음. 음, 음. 아, 그런가?
술자리에서는 그냥 과묵하시 그냥 잘하시네.
음. 야, 씨. 전국 이제 문 닫고 갈라 하나?
아유, 나 먼저 가야겠다. 추워가, 아, 너무.
가자, 이제.
아니 이쪽으로 있어.
어? 어?
담배나 한 잔 같이 합시다.
담배? 너무 큰데? 너무 큰데?
이 이쪽 갈아캐야 된다고.
아니, 니는 술, 진짜 술 안 먹으면 좀 그렇대.
응? 진짜 많아, 아이고, 아이고. 나 이거는, 저, 띠동갑이야, 띠동갑. 우리보다 이거 한 60, 60
아니야. 아니야, 니 몸이 안 좋다.
씨. 아니, 나란히 그 앉아가 담배 한 피워봐라.
케이, 아니 잠깐만. 케이.
어? 그 뭔데? K.
아 손흥민.
아, 손흥민 K.
어 오케이.
못 살아, 못 살아.
K 세레머니네. 아, 딱 멍멍이들 살판 났네, 저.
아 그 굴복기 뭐 한 개네. 내가 한 개 붙여드릴게.
예, 아, 예.
음.
음.
겁나 춥네.
저 이, 이, 이가라
어, 예, 예.
니네, 아니,
예.
추울 때는 뭐 술 당한지 안 당한지 그것도 모르겠다. 그치? 이거 있나?
이 미쳤다 이거. 이 끔찍이는 물이 묻어 있네.
음.
내 옆에서 많이 나.
차 안 가는 사람 한 잔씩 대라.
엄마는 있나, 없나?
아.
있네.
음.
있는데 뭐 따라 주실라 하면 내가 더 효율.
아, 예, 나 번호 좀. 야, 이 장난빛들 머리 아픈데, 이거. 이거.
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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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니, 이거, 저 좀 더, 도식이 오면 또 이거 여- 여섯 명 보이면 이거 못 되겠는데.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아니, 또 한 명 있는데, 이거 있어.
어, 자기 저 형 배우
야, 차막이 준다, 야. 이거 진짜 무 맞는 스타일인데, 야.
아, 그 사람 참.
솜씨인데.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나 많은데.
와.
너 집에 옵션보다 더 잘하네.
어, 진짜.
어, 잘하, 더 잘하네, 진짜. 와.
아, 내가 이거 진짜 내 이거 이,
잘락하게 잘라가 또, 씨. 응.
먹는 것도 좋지만
내 이런 쪽은 내가 뭐 하지만은
응.
저분은 이제 옆모습만 봤을 때는 그
존나
응.
백, 예, 옆- 옆모습 봤을 때는 그
백종원이가, 뭐, 머리가 조금, 곱슬머리가 조금 더 기네.
그 이거는 우리 우리 그, 그 열두 아래가 이제 달램 뛰고 이거는 이제 우리 12년 이상 13년 된 그
응. 열두야. 띠아래다, 씨.
니는
예배고
응.
너는 너는 그 저 신입한테는 그런 식으로 소개하면 안 되지.
다 잘라면 이제 그 얘는 억수로 좋고
요런
니 밥 먹고 싶나
얘는
가는 거 보니까 별로 뭐 급발 별로 없으시네.
안 먹고 싶나? 어? 밥 먹고 싶나 안 먹고 싶나?
니는 니는 내 밑에야.
아니 군대 가도 아니나 그자 주방장한테 존나게 그 빡시게 열애해야 되는 니 이거 니 밥도 안 그걸 모르는다 내한테.
아 이거 고기 다 먹자.
고기 남았음.
저분께서
아,
왔다 갔다 할게네 카톡 채팅방 소개해갖고 한 번씩 내가 어, 그 가입을 축하합니다 하면서 한 번씩
일단 아,
아, 아, 아, 오, 오케이.
역할 인- 인식을 딱 해.
예.
오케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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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어.
어 그래 그래. 그러면 안 된다. 이거 한잔 먹고 나면 거신지 이신지 뭐 박신지 모른다.
음.
어?
맞아, 맞아.
그 이제 카톡 열면은 그 얼굴 그 뭐 또 얼굴 없는 거 이런 거 열면 안 된다.
음, 음.
김치 예식 하지 말고 그냥
어.
아니, 근데,
그냥 하면 되지.
옷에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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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와, 안 나오노?
누가?
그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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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일, 오일, 어, 어.
동거이 동거이 삐졌다.
에이씨!
저 박스도 삐졌다.
전신 다 삐지노.
여기 오면
누가 자꾸 삐지게 만드노?
다리가 덜 나왔단다.
아,
아니 그 그게 삐졌는 게 아니고 다리가 삐졌다.
아 다리가,
재훈이가 지를 만들었어 그런 거야.
어.
아니 그거 그, 어, 유, 그 유튜브 올리면 이거 안 되는데.
아, 안 된다고. 아, 다리 삐지는 건 상관없잖아.
아니 그게 아니고
하고요. 잔나비띠가 오늘, 오늘 출석한 멤버들 중에 반이네요.
음.
아, 예.
잔나비회로 바꾸자, 그럼.
그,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 제가 조금, 그, 한테는 그래도 심리적으로 좀 안정이 되네요.
이러면 안 돼. 전에 강변에 강변이 그래갖고
심리 좀 불안했나, 씨. 안정될 게 뭐 있노, 그.
강변이 잘생기가 많았어.
다음에 우리 달구지 해오는 잘 달래미 연주 안 받습니다.
이는, 이는 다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쑥스럽네.
인사, 인사 말부터 있겠습니다.
예, 작년에 우리가 음, 마지막 공차고 한 지금 두 달 보름 만에 지금 처음 하거든요. 저희 전부 다 어, 오늘은 간단하게 몸풀기로 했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정상적으로 달리기가 돌아가도록 할 테니까 모두 다 예, 어, 건강에 유의하시고 조금하면서 우리가 아무래도 좀 조금 환자들이 있는데 각자 건강은 각자가 챙겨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원래 돌아가고 작년에 족구하고 그러고 설 명절하고 어, 하면서 이제 지출이 좀 많았어요. 많았는데 지금 회원들 여러분들의 그 의견을 받아 갖고 우리가 지금 3월 달이니까 정상적으로 하면은 3개월치 회비를 내야 됩니다. 그래 지금 음, 안 그러면 나는 총무님께 어, 1, 2월 달 빼고 3월 달부터 회비 받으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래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정 가네.
3개월치 다 내면은 회원분들이 많이 많이 부담이 되고 많이 힘드니까 그래 조금 우리가 지금 족구장에 나와가고 봉사하면서 이제 십시일반으로 조금씩 더 낸다고 생각하시면서 한 게임이라도 더 해갖고 조금 더 저, 저, 만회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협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부담이다. 그래, 맞아, 맞아, 맞아. 회장님 말씀대로 합시다.
그럼 회비는 회비는 어, 일단 3월 달부터 어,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예.
네.
감사합니다.
어.
오, 야, 역시 뭐.
한돈 안 받아? 그거 부회장님 인사 말씀 좋습니다.
요즘은 된다.
뭐, 부회장 누구 이거는 거야, 이거.
아니, 아, 부회장 잘라보라, 저거. 안 된다.
아니 코로나 때문에 이거 홍보 회장은 거저 다운돼.
<laughs> 맞아. 맞네.
아니, 아까 형님 드렸는데. 어, 거기 있네, 니 앞에 있네.
가위 있네. 야, 김치 좀 먹, 먹어보자, 그래. 아.
그 감독님은 그 몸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 좀 하시는 못 나오신다고.
음. 감독님, 그래도 우리 미나리 하우스 그 직원들하고 미나리 물어왔던데.
자, 그리고 오늘 이거 미나리 이거는 먹고, 상조가 계산해줘야 되나, 이거는 계산해야지.
음. 오케이. 음. 아, 네, 참조할게.
계산해야지, 이제.
아, 씨, 2만, 2만원 가격, 그건 뭐, 하게.
아, 아? 아, 상조 한다고.
아.
들어와요, 저.
자, 박수!
박수!
예.
우, 우.
근데, 미나리 이래 찬조도 하는데, 한 물어오는데, 씨, 뭐 와야 될까, 애가.
그, 야, 그렇지, 가야지, 가야지.
보자라고 이시겠지.
아, 가야지, 가야지.
예.
이제
네, 안 한다는 사람들 이름 적어놨대.
저 산도 받았는데 가야지, 이제. 그래갖고.
근데, 이번 주만 하면 끝난다, 미나리, 뭐.
그래갖고.
<laughs> 내년에 한다, 내년에. 예.
안 주죠, 엄주가.
어, 이,
이번 주 끝난다고?
언제까지 하십니까?
엄주가 뭐고?
예.
끝나기 전에 한번 가야 되겠네.
정식으로.
이번 주에 끝나.
3월 14일입니까?
끝나기 전에 우리 번개팅 한번 합시다.
3월 14일?
이번 주에 뭐고, 언제고?
어, 끝나기 전에 한번 가야지.
아?
어? 어?
오늘 8일, 3월 14일 일요일까지.
언제까지 하는데?
일요일까지도 안 갈 것 같아. 어?
아이?
어?
저, 저거 언제까지 하는데?
아니, 그래, 이번 주까지, 어, 이번 주까지일 것 같아.
어딨죠? 어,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바로 끝나네.
모르겠어, 그것도. 가봐야, 뭐.
물론 나 옮겨.
남으면 토요일로 가고, 양이 이제, 이제 막, 막바지 왔으니까.
아, 미나리 간다. 양이 맛있게 드시고.
응. 응.
그래.
이거는 실물은 그래 해야 되니까 그 저 A4 말고 A4에 한 3분 5분의 1 크기로 해갖고 코팅 해갖고 회원들한테 하나 나, 나눠줘야 돼.
아니 여기 보면 요즘에는 아니 아니 그런데 봐.
그럼 본인이 하든지 시간 많잖아.
아니 요거 있잖아 요거는
어, 우리는, 우리,
형님 너무 찔러가지고
명함 명함집
우리는, 우리는,
얘기하시네. 아, 네.
명함집에 가면은 명함집에 가면은 요만한 거 2만 원이면 떡을 쳐.
우리는 일에, 나 미나리 한다고 바쁘지. 얘는 가시, 세차한다고 바쁘지. 얘는 전경한다고 바쁘지.
옛날 내 그래 했거든.
씨.
했는데
근데 명함 명함집에 가면 2만 원이라 2만
얘
난
원이 이만 이만큼 줘.
과자, 과자 배달한다고
이만 줘
해도 해도 씨발
바쁘지.
이만큼 줘.
폴 수도 없고
명함이 아니고 그냥 요만한 크기에 여, 여,
건물 쪽 하면 되네.
건물주 네가 해라.
요만 요만 19명 나오거든. 요래가 촘촘하게 해갖고 그냥 코팅 하나 해갖고 회원들 너무 갈라주면 돼.
아니 그래 아니 그래 할 필요도 없고 명함집에 가면은 2만 원이면 떡을 쳐.
응.
이- 이거 줘.
아, 2만원?
떡을 쳐.
2만 원을 뭐, 뭐 어떻게 하라는 건데?
아, 그,
2만 원 주면 나 써주면 지 아니 이게 딱 해줘.
이, 이, 인세, 인쇄까지 해주네.
이 인쇄 인쇄 몇 개만 2만 원면
맞네. 인쇄까지는.
아 달구지 뭐
맞다.
딱 해줘.
이래가 족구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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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딱 해줘.
어, 일단 두 개, 세 개씩이나.
2만 원 떡 쳐.
나 따지 마. 땀나.
그러면은 내가 내가 저 자 말 나온 김에 내가 그 저 저기 뭐야 부회장님 그 내가 명함 하나 해가지고 배포할게요.
응. 응. 아이.
그러면 종무하고 이제 종무하고 이제 상의해갖고 이-
야.
아 내 사비로 해갖고
2만원 밖에 안 하게.
아 종무하고 이제 저, 저, 종무한테 이-
무슨 명함?
연락, 연락처, 아, 달구지 명함.
이게 여자 다 연락처 해가지고 다 받아야 되잖아.
그렇긴 달구지 명함.
달구지 명함 하나 만들어. 아니면은 부회장님 뭐 회비 좀 남는 거 좀 있으면 그냥
없다. 씨, 어, 어제 돈 다 때렸다 지금. 지금 그 저 먹고 그 띵땅 한다고 부회장도 욕받고 나도 욕받고 지금
머리 아프다.
진짜.
죽겠다.
그 한 장에 열, 열여덟 명 이름이 나와요?
어?
어.
거의 한 서른 명 들어가.
이래 나 어째 그게 들어가노?
응.
이래
앞뒤로.
나오겠지.
앞뒤로,
촘촘하게.
응.
앞뒤로.
음.
요, 요, 요래 있잖아. 요래, 요래 접고 저래 접고 하는 그, 그런 식으로.
야, 여- 여기, 여기, 여기 막, 얼마나 이래 적고 하면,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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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발만 세면 적고
길쭉아
한 번
해.
애가 접는 거, 그 그런 식의.
접는 거. 아, 접는 거.
그래, 그거 하면은.
예,
이 사람이 저,
근데, 근데 싸게 하려고 하면은, 이제 집에서 이제, 집에서 해가,
예.
신경을 많이 써갖고
해갖고,
응,
머리가 많이
그냥
응.
뽑힌 데가.
잘라갖고, 코팅 딱 하면 돼.
그치.
그게, 그게 제일 간단해.
응. 고기 제일 싸, 싸게 하고, 응, 응.
그럼 한 만 원이면 할 거라, 그러면.
와.
간이 별로 덜 됐는데.
아니 가만있어 보라고 그래. 아, 그 사람.
김치 좀 넣어.
요 참기름하고 이런 게 좀 들어간다, 이래.
응.
위에서 뿌리고
좀 싱겁지 그죠?
좀
이렇게 이거.
내 알아.
예.
싱겁, 좀, 좀 싱겁다.
그래, 씨, 아, 안다니까.
아, 좀 싱거워. 한번 싱겁다 하면 이거 부으면 돼, 이거.
아니 아니 그 혹시 이거 맛소금은 없지?
고추장을. 고추, 어, 뭐, 그 맛 좀 맞다.
이것 좀 넣어도 돼?
올리지 마고 인스타에 자꾸 진짜 좋아요 너무 현실이다. 진짜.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이씨.
아니, 야, 야, 인스타도 모르고 이렇게 한다.
사진 올리면.
내가 아니까 비밀을 다 알잖아.
아,
아니 그래.
아.
아니, 전사님, 그, 그런 것도 해요. SNS, 인스타 그런 거.
해야지, 우리가 또, 이게, 음, 마케팅은 해야지, 마케팅을.
아, 아, 맞다. 자, 아, 그래, 그래. 나는 단톡방 그런 거 이야기 아니잖아.
유튜브 말고 인스타도 한다고요?
예?
유튜브?
유튜브도 하고, 인스타도 하고, 이제 페이스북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내가.
누가?
그
차라리 이거 씨.
어, 어,
재우야 그거 있지. 우리 조구자서 했는 그 종식이 말 들어갔는 거 그거는 예치 말이.
응, 응.
야, 종식이 지금 나갔는데 뭐.
<laughs> 나갔는데 내가,
아니 아니 지금 요 요걸 말고 아 나가도 혹시 볼 수.
어.
아, 맞네. 달구지 족구에 채부만 또 나오네. 그래가지고.
그, 그 말은 잊지 말라고 가가 조금 예, 그런 걸 예민하거든.
왜, 아, 근데 왜? 근데 얘. 아니, 아, 그 새끼 왜.
내가 알기 때문에 하는 거야.
아, 왜 그, 아니.
근데,
그 말만, 종식이 말 들어가는 그것만 하지 마.
야, 나도 웬만한 삐돌이지만은 종식이는 <laughs> 너무 심하네, 진짜, 진짜.
조식 네 친구 아이가. 나, 네 친구 안 하거든.
니는 씨, 오자마자 삐져갖고 지를 해놔놓고. 씨.
야, 따지고 보면, 좀, 뭐.
아, 그 족구장, 족구장에서 들었어. 그 삐져가지고 처음, 처음 거.
간이, 간이도 한 번씩 삐지는데, 간이는 뒤끝이 없다 하면 삐져도, 그래도 그때 삐지지, 잠깐 돌아서 보면
아니, 나는 삐져도, 이-
야, 나, 야, 나는, 나는, 딴, 아, 딴데 안 삐져.
아무것도 없는데.
회, 회장한테 삐지지. 회장, 어, 여왕하고 개판처럼 보면 좀 삐진다니까.
근데 간이 형님은 시키기가 간이는 안 해.
아니, 이 사장도 뭐 삐지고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저번에 대호 형님은 하다가
아니,
어?
사람 성격 좋아 보이던데.
성격은 좋은데, 성격
어.
아니, 나는 이유가 있는 삐짐이잖아.
좋지.
아니, 조건도 못하는데 맨날 킬러 한다고 시작하니까 짜증나지.
누가 필요해?
회장.
그래도 그, 자기 와가지고 그래, 또 공격도 한번 하고 해야지, 그래.
나도 그날 처음인데도 공격시켜주대.
아, 그래가,
그 시기 주고 싶 시기 거 아니다, 지금.
아니, 그, 아, 그런 족구에 잘 없는데.
아니, 돌아가가 어쩔 수 없이 했는 건데, 그래도 본인이 이겼잖아, 우리 그때.
아니, 어떤, 어떤 사이즈인 거 보고 싶어갖고, 어떤 사이즈인 거 보고 싶어가 한번 시키면 댕기나.
전국이 지고, 내 지고, 씨.
내가 그거 앞에 공격해갖고 그때는
어?
그게 아니고,
그,
오, 마,
잘하나 못하나 한번 시험해본 거라고.
우리 이겼다. 어.
그게.
마 이겼다, 그때는, 점수를.
그랬길래 왜 고수도,
맞죠?
아니,
고수업도 치다
음.
응.
보면 첩 치는 사람이 어설프게 돈 딴다니까.
그래, 잘하나 못하나 한번 시켜본 거라고, 얘.
잘하는 거라니까요.
어, 자, 뭐, 아, 그런, 잘한 건가?
오늘 하는 게 아니고. 내가 그러니까네, 욕심을 별로 안 내니까, 두 건드리도 잘 못 받더라.
어. 그렇지, 돈 많다는 이야기네. 이게 뭐야?
그- 그게 아니고, 그냥 잘하나 못하나, 이제.
야, 우린 천원 잃기 싫어가지고 열심히 하거든.
그게 아니고, 마음을 비우고,
뭐?
니 계속 찍고 있나, 이거?
세게 분께는 다 공격수가 있는데, 딴 방향으로 쓱 건드리 분께는 못 봤대.
그래. 와.
진짜로.
아니, 아, 제우, 야, 이거.
그거 내가 불어 그랬다니까. 헤딩도 막 이래 하고 막 그랬다니까.
아니, 딴 방향으로 이렇게, 하- 그게 본인이 계산해가 그걸 했단 말인가?
어. 쓱, 어.
야, 진짜 미나리 맛있다.
이래, 이래.
어, 어, 23번 형제미나라고 하면 해줘야지.
야, 이거, 이거, 어제, 아, 형제미나리, 내가, 그, 제우표 미나리 이거 찍는 거 봤지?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
어.
형제 미나리하고 제우표 미나리.
왜? 그거 약간 박제해놔 보면 그거다. 아, 산삼 이파리
산삼이 말이야.
아, 사, 사사리 파리가.
어.
아, 씨. 음. 미안해, 우리 집이 제일 맛있지, 아마.
야, 야, 입에 사각사각 막 녹네.
맞네.
응. 그 유튜브 잘 올리래.
네.
아, 이 미나리 많이 남는데 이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
고마해라, 좀. 아, 진짜.
가져가라. 나중에 남으면 가져가면
음, 음.
내가 요 아부심이 좀 많다.
되지, 뭐.
이거만 한 개라도 출시 알고 싶어요.
그 나름대로
내가
저,
음.
예, 이사장님.
어?
내가 이거 한재도 무 봤는데 얘가 최고다 진짜.
음. 음. 야, 저,
진짜 최고다. 그러고 오늘 많은 도시다.
아부가 내보다 더 심하네, 이거.
아이, 아니
야, 근데 씨, 손님은 거의 없고, 이거. 이거, 왜 댕기고, 이거.
명복에 명복 그 뒤에 미나리도 무 봤는데 얘 못 따라온다.
아, 미나 향이 좋네.
응.
음.
그게, 손님,
야, 권사장, 야,
진짜다.
어.
죽인다, 니.
근데 손님이 왜 없나 하면 주인이 좀 까칠해.
그래, 저기서 잘 삐지니까 그런 거야.
야, 대기업에서, 야, 이게 대기업에서 이래 했는 사람이 안 해.
어, 그, 아.
아니 내가 박경진 사장 맞죠? 그 명곡도 가, 무 봤잖아. 그래 나 여가가 진짜로 이게
응. 응.
역시,
응.
마지막까지 입에 향기가 딱 도는 게
역시 대기업은 다니고 봐야 돼. 역시.
아버, 이거 많이 했네.
응.
어, 아, 이거 뭐야, 막.
야, 뭐, 집, 이 집에, 집에 가가 애 엄마한테, 아, 걔는 당신 미나리 먹고 갔자.
이거, 이거 많이 했네.
이거, <laughs> 그 정도네. 야.
아이, 아이 뭐 진짜 아- 아무 이런 건 잘 못하고
응.
에 원래 저기면 이런 거 하잖아, 원래.
맞아.
우리는, 우리 이거 안 한다, 어디 가도.
아, 형님 바른 소리만 하는 것 같아요. 나는 진짜 바른 소리밖에 못해요.
진짜 잘하는 것다. 음.
맞죠? 예. 예.
진짜. 음.
딱 사람 볼 줄 아네. 이분이 진짜
아닌데, 이게 말하는 거 보니까.
굉장하신 분이네.
뭐 사장님 하다가 친구 했다가 지금 하고 보니까는 뭐 사장 했다가 친구 했다가
어. 아, 맞아, 씨.
아니 이제 정, 자 지금 정체성이 없어갖고 여 정사장은 이제 내하고 이제 좀 몇 번 봐갖고
뭐 뭐 뭐 뭐 말 놨다가
음.
정사장 하고 이래야 되는데 한 되는데 저 이관희 사장한테 뭐
또 사- 사장 했다가 친구 했다가
음.
이래 말은 놓고 싶은데 얼굴
음.
그거 그래요.
바꾸면은 선배 선배 갖고 그러니까
얼굴,
그래 말 놨다가 뭐 친구 했다가 뭐
그래, 얼굴 봐. 저 얼굴 보면 선배 같지만은, 야, 피부 한번 봐봐. 벤질벤질 않아. 나 우리는 그지그지그리하고, 윤기가, 어, 진짜 윤기가 팍팍 나는데, 이거 왜 댕기고?
좋네. 뭐 저거를 많이 하는가 보다. 운, 운동하고 뭐 이래 그 규칙적인 생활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
뭐? 아니, 로션을 많이 바르나? 왜 댕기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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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많이 이거 바르지. 그 동동 구르모 동동 구르모 이거 많이
동동거려 뭐.
아니, 저할 때는 정 사장 미안한데 내가 오늘 집에 가야 되겠다.
응. 음.
딱 시간 되면 딱 가더라고. 그거 아닌 것 같고 아까 또 뭐 10시간 또 앉아 있었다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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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집사람은 같이 같이 출근을 같이 해야 돼.
응? 이 사람도 같이 나가나, 그게?
어.
어, 그래? 음.
집사람 내가 태우고 내가 가야 돼. 태우고 오고 가고 다 해야 돼.
음.
그럼 예? 뭐 어쩌, 뭐 어쩐다고? 사모님하고 뭐 같, 같은데
그럼 같이 근무하나? 그러면?
음.
음. 야, 뭐, 그럼 더블로 보는데, 이거.
거기 공장 라인이 어저께 강냉이 라인, 마카로니 라인, 우리 라인이 저 라인 세 개야.
응. 안에 공장이 있나? 안에?
공장이 공장 라인이 지금 세 군데라니까.
딴, 다른 디, 다른 지역에?
지금 창녕에.
아.
창녕인데 여기 라인이 이쪽 라인, 이쪽 라인, 이쪽 라인이 틀려. 이게
뭐 저거 한다 않겠어요? 좀, 좀, 좀 규모 좀 있게 한다 않겠어요, 그때?
아니, 요, 여기, 그, 저, 고기 맡은 거, 그 밑에 있는 거는 그냥 자재 창고인가, 그러면? 물류, 물류 창고인가?
거기는 이제 거기 팔고 거기는 이제 다 빼고 저로 다 가- 이제 창녕으로 다 넘겼잖아.
아, 이게 지금 이제 그거는 안 하고, 아, 어.
거기 거기는 언제 없고 창녕으로 다 가버렸잖아.
갚구나.
가갖고 공장 공장 새로 줘갖고 오늘 다 갔잖아.
아. 아이고야.
과자는 형님이 다 달구지에
몰, 몰랐네.
근데 안 그래도 가자 오늘 가자 오늘 가려고 했는데 안
창고에 과자 있는 거는 형님이 다.
응,
가봤다.
이분 그, 저, 저기네.
아, 응.
내 다음 주 월요일 날은
가져오시고, 뭐.
뭐야, 이 사람은.
A 채널의 서민 갑부네, 그. 그, 공장
어, 그렇지.
아니, 내가
좀 몇 개 개방하고.
아, 아.
내 나중에 내가 가서 내 가자 내가 이빨 가볼게 내가 다음 주 월요일 날은 뭐 이것저것 내가 다 가볼게.
유통기한 지난 거 같습니다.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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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이번에는 그거 많다. 가자. 이것저것 오만 거 다 있다.
야, 유통기한 지나도 괜찮다. 뭐, 이제, 먹으면 되지, 뭐, 이제.
아니 뭐
사탕 맛있는 것도 많다, 그거.
응.
청독해서 창역했어요.
나, 나 혼자가 하마
뭐, 어, 뭐 분점 있고.
근데, 근데 맛없는 거 안 먹는다, 내가.
응.
내가, 내가, 내가 딱 먹으면 알거든, 나는.
응, 맞아. 그래.
하마
아 달리기 족구에 과자 막 있는 거 그걸 갖고 가려고 했겠네 형님이.
뭐, 나 맛있네. 응.
유통기한
유통 지났다, 이거더라.
아, 근데, 근데 내가 막, 지나도 내가 먹을 수 있는 거 가오지, 못 먹는 건 안 나온다.
음.
돈 들어오면 바나나는 딱 하면
야, 사탕 이런 거, 뭐, 사탕 지나면 뭐 상관있노?
뭐지, 뭐지, 뭐지.
사탕은 아무 상관없거든.
상관없지?
어여 그 이사장 김치 없나?
얘네나.